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옛날에 그, 어, 소도 동사무소 근처에 그 동성루라고 있었는데, 에, 한동안 에, 어떤 사장님 사정이 있어 가지고 영업을 에, 안 하셨는데, 자, 이제 건강이 회복되셔 가지고 여기가 태백시 소도동 동사무소 어, 건물이고, 이쪽으로 어, 내려가시게 되면은 태백 시내, 아, 또 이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에, 올라가게 되면은 태백산 눈축제가, 여기가 태백 소도 동사무소고, 아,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시면은 어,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일일부터 일월 십구일까지 태백산 눈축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태백시 소도동 동사무소. 자, 이 근처에 에, 그 식당이 하나, 아, 오픈을 했는데, 이쪽으로 가면은 저 위에 태백산이 이렇게 아스라히, 에, 이렇게 보이고 있고, 요 옆에는 또 태백산 국립공원 관리사무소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자, 다시 말씀드리면 저 우회전 하는 쪽으로 가면은 태백 시내, 이쪽으로 가면은 태백산 국립공원 단골, 요건 태백, 태백시 문곡 소도동 동사무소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이 나무에 옷을 아주 이쁘게 입혀놨네. 에? 이쁘게 입혀놨어. 아, 고기 있나? 어, 물고기 있다. 아, 물고기가 보글보글. 음.
자, 함백산 도깨비가 왜 이렇게 말이 많느냐. 옛날에 그 우리 시민들 잘 아시겠지만은 그 동성루라고 그 수타면 잘하는 집이 있었는데, 그 동성루 어, 사장님께서 다시 그 식당을 오픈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에, 그래가지고 에, 아까도 얼핏 말씀을 드렸지만은 건강이 그동안 좀 안 좋으셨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 건강을 이렇게 에, 되찾아 가지고 아, 다시 식당을 오픈을 한다고 하셔가지고 어, 반가운 마음에 한번 피알을 좀 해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옛날에도 손면을 해가지고 짬뽕 짜장면을 아주 기가 막히게 맛있게 예, 했댔는데, 이 양반이 안 오나? 응? 안 와? 오라 하면 빨리 올리가 없지. 야. 자, 여기가 그 옛날 동성루 자리입니다, 여러분. 시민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은 옛날 그 동성루 원래 사장님께서 다시, 전에는 중화요리 수타면을 이렇게 주로 하셨는데, 자, 이제는 공삼삼오이 공칠오사, 우리 외지에서 태백을 이렇게 에, 구경하시는, 구경하러 오시는 관광객들께서도 어, 많이 좀 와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이래 보시면은 차를 댈 수 있는 공간이 널찍하기 때문에 큰 대형 버스도 두 대씩, 어, 뭐 승용차는 수도 없이 댈 수 있을 만큼 아주 그, 어, 널찍하고 좋은 위치입니다, 여러분. 좋은 집인데.
아, 오늘 그 안면 있는 사장님이 가게를 다시 문을 연다니까 한번 또
나도 한 잔.
응? 이모 찍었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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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이, 응?
아니지.
찍어? 뭐?
아니, 이, 응?
아, 찍지 마, 나를.
응.
사장은 찍어야지.
어허. 예, 예, 예.
아니, 사장님 얼굴 좀 찍으면 안 돼요?
뭘 찍어?
아이, 그래도 반가워할 사람들이 많은데.
아이, 막지 마. 그거 뭐 안 돼, 찍어.
아, 반가워해가지고 사장님 보고 많이, 아니, 여기 저, 여기 사장님 저기, 아니, 여쭤볼게요.
어? 사장님, 일로 와.
저기, 그, 어, 대형 버스도 받습니까?
어우,
예? 와, 봐라.
끝내주지.
우리 이거 올리면 많이 와.
그러니까 엄청나다, 얘.
음. 그러니까.
두 대 들이댄다, 두 대.
뭐 성형 짜고 뭐 잔뜩 돼서 여기 넓어, 워낙 넓어서.
아이, 얘 완전 아닌가?
왜 이거를 갖다가 피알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무한정이야.
아니, 아니 사장님, 저 밥 먹는 장면을 찍어야 돼.
무한정, 무한정.
안으로 갈게요. 안으로.
아, 방으로.
음.
오라이.
제자 찍어야 돼.
야, 너 좀 있어라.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너 좀 있어라.
어머, 사진 찍, 찍으시는 거예요?
음. 살짝, 살짝.
사진 찍으시는 거예요? 어. 아니, 저기잖아. 한, 함백산 도깨비 아저씨네.
함백산,
아, 맞아요.
도깨비.
유튜브로 많이 봤어요.
아, 이모가 멋지다.
함백산 도깨비.
응, 식당
그러니까.
<laughs>
식당마다 막 한, 도깨비 아저씨가 다 선전해 주셔.
음. 이모 얼굴 좀 나와도 돼요?
야.
저요?
음.
상관없어요. 나와도 얼굴이 못생겨서 그렇지.
오케이, 그래요? 그러면. 아, 이뻐.
아유, 진짜 아니 막
아니, 나 솔직히 아는 집이잖아요.
예예.
반갑, 반갑, 반갑고 그래가지고 옛날에 수타면 먹으러 얼마나 많이 왔는데.
어, 홍보를 아니 아시는 거예요? 어. 어, 진짜.
짬뽕, 짜장.
맞아, 잘하셨어.
새로 문 연다니까 반가워서 한번 내 뛰어보려고 온 거야.
예예. 아, 그러시구나. 아우, 잘하셨어요.
왜냐면, 왜냐면 알려야 되거든.
어, 맞아요. 잘하셨어요.
음, 예.
감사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할게요.
네.
아, 아, 자, 여러분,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넓은 저 방에 버스가 뭐 한 두 대 와도 거의 다 수용할 수 있을 만큼 아주 널찍하고 경상도 말로 널널합니다, 여러분. 널널.
널널해.
아, 널널. 여기 버스 두 대 정도는 뭐 충분히 다 주차 공간이 워낙 좋기 때문에.
널널하네. 에이.
자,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넓은 아주 그런, 이거 보고 홀이라 그러나? 홀?
오래. 어, 오래.
아이고, 예.
건강하시죠?
예.
이야, 참. 오늘 몇십니다.
예, 예. 저도 악수 한번 합시다, 사장님.
예? 예.
잘, 저, 흥하시고.
진짜 고, 진짜 고맙습니다.
어, 예, 돈 많이 버세요.
예?
예.
진짜 고맙습니다.
<laughs> 앞으로 내가 수시로 띄워드릴게. 근데 우리 사모님 오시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야.
<laughs> 아니, 한 삼십, 한 이십 분?
이십 분?
예.
이십 분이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는데. 가만히 있어봐.
그러나?
조금 이따 올까?
이십 분 너무 오래 기다리나?
형님을 내가 조금 이따 오라고 연락을 했어야 되는데. 장 보러 가신 것 같은데.
아니, 이제 뭐, 뭐 하나 때문에.
음, 그래도 그 전화하지 마세요. 그 바쁜데 괜히 사고 난다니까.
아야, 야, 야, 그런 거.
자, 오늘 그 옛날에 저 자주 오던 동성루 사장님께서 다시, 예, 건강을 되찾으셔가지고, 어, 다시 저 맛있는 솜씨를 이렇게 선보이신다 이래가지고,
동성루. 뭐랬지?
아, 제가 좀,
울달 지나간다고 하면, 아, 그래.
아, 좀 새로 이렇게 가게를 오픈하시기 때문에 한번 피알.
울달 지나면은 한 오 분 올라오죠?
아, 많이 오셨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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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금방 와요.
아예 진짜 안 맥히나요, 오늘 뭐.
그 금방 와.
예. 오 분, 한 오 분 보시면 돼요.
아, 그 사장님 여기 저기 생선찜 어떻게 하십니까? 그러면 오전에는 아니 그 오전에 일찍은 저기 순두부 해물 해물 순두부
아이, 저, 저, 저. 그, 순, 아, 해물 순두부. 예, 예, 예. 해물 순두부.
해물 순두부를 아침으로는 요거를 하시고,
해물 순두부. 예, 해물 순두부.
에, 나머지 시간에는 칼치조림, 고등어조림, 두부조림, 참조기 조림, 고등어구이.
어. 자연식. 자연식.
자, 그 다음에 오딱도 하고 한방백숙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자, 우리 저 대형 버스, 관광버스들도 에, 요거 보시면은 많이 한번 오시는데, 자, 부탁드리지만 미리 전화를 좀 주시기를, 어, 바랍니다. 준비하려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전화번호가 어떻게 사장님?
오에 공칠오사입니다.
아, 내 초기에 지금 넣었어.
예. 아, 그래요?
전화번호를 여기다 찍었는데, 음, 어, 음, 그래요.
옛날 번, 옛날 그 동성루 그 전화번호라.
알았습니다. 하여튼 우리도 기사님들 오면 좀 잘해줘요.
예, 예, 예. 아, 기분 아니죠?
예, 예, 예. 오시면 좀 옛날처럼 잘 좀 부탁드립니다.
아이, 똑같아이.
예.
그거 붙이면, 여 붙이면 되겠어? 여 붙이면 되겠어?
여기다 붙여야지, 이쪽으로.
여 붙이면 낫겠죠?
예, 예. 딱 보게.
딱 보기.
음, 그럼.
됐어.
아, 아, 잘 보여.
예?
잘 보여요.
됐어요.
근데 형님 저쪽으로 가는 게 안 나요? 저기.
아니야, 거기 나 들어오면서도 보이잖아.
여기가 맞아.
예.
아, 맞네. 이쪽에서도 보고.
들어오면서도 보이잖아.
예. 이 정도 이거 딱 붙여요?
야, 딱 좋네요, 아주.
됐어요?
야, 됐어요.
됐어요?
야, 아주 반듯해.
그걸 여 들어, 여 문에 들어오면서 보이.